신생아 육아 필수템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초점책, 워터매직 목욕책 등 다양한 육아용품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핑크퐁과 삼성출판사의 제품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우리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돕는 특별한 책, 마이 퍼스트 러브를 만나보세요. 흑백과 컬러로 구성되어 처음 세상을 경험하는 아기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거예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반짝이는 LED 별빛 아래 우리 아이의 상상력을 키워줄 특별한 지구본. 행정구역 학습과 함께 멋진 별자리 탐험도 시작해보세요. 육만 이천팔백 원으로 아이의 꿈을 키워줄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목욕 시간을 위한 베베핀 매직 목욕놀이 스티커. 핑크퐁 동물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물놀이를 경험하세요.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우리 아이 첫 초점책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초점책으로 아메리카 대륙을 탐험하는 짜릿한 항해를 경험해보세요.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제작되어 흥미를 유발하고 십 퍼센트 할인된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아기상어 워터매직 목욕책 세트 전 이 권으로 즐거운 목욕 시간을 선물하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초점책, 영아책을 만나보세요. 아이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삼성출판사의